여기 재료만 넣으면 착즙을 해주는 기계가 있습니다. 착즙기, 주서기, 녹즙기 등 다양한 이름을 갖고 있는 이 제품은 휴롬 H400입니다. 이 제품의 리뷰와 6개월간 사용하면서 느꼈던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 그리고 효과를 봤던 레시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재료를 넣어서 주스가 잘 만들어진다가 아닌 이 제품을 세세하게 파헤쳐서 지려버릴 것 같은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우리 효리 누나가 광고하는 휴롬이란 브랜드는 제품을 포커싱해서 광고하기보단 제품을 사용하여 건강의 가치를 알리려는 브랜드죠. 개인적으로 착즙기 중 국내 최고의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착즙기는 블렌더처럼 수많은 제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쟁쟁한 경쟁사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회사 내부에서는 독보적인 제품이라도 지속적으로 발전에 힘써온 것 같습니다. 예전 부모님 세대에서는 망 타입으로 집을 짜고 나면 망을 세척하기 굉장히 힘들었는데 지금은 세척이 너무 간편해졌습니다. 이번 제품 리뷰는 조립과 세척 영상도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근데 효리 누나 죽지 않았네? 그럼 휴롬이 왜 필요할까요? 채소 과일을 균형 있게 섭취해야 몸에 좋은 것은 아실 겁니다. 근데 우리가 마트 가서 사먹는 주스를 보면 설탕, 과당부터 들어보지 못한 첨가물들이 너무 많습니다. 뉴스 기사만 봐도 탄산음료보다 건강에 안 좋다는 말들도 많죠. 우리가 밖에서 사먹는 음식보다 집에서 해먹는 음식이 더 안전하듯이 주스 또한 먹어야 한다면 집에서 안전하고 믿을 수 있게 먹어야겠죠. 저는 화이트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디자인은 주방 한 칸에 놔둬도 잘 어울리고 요즘 많이들 구매하시는 비스포크나 오브제 제품 옆에 둬도 이질감 없이 디자인과 색상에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휴롬 제품의 특징은 사용이 정말 간편합니다. 메뉴 버튼이 너무 많으면 어렵고 헷갈릴 수 있는데 휴롬은 버튼이 똑딱이 한 개 있습니다. 위로 올리면 착즙이 시작되고 착즙 도중 재료가 걸리면 아래로 눌러주는 역회전 버튼, 이게 끝입니다. 정말 심플하고 간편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소형 가전이 메뉴 버튼이 적다고 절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앞서 에어프라이어 리뷰에서 말했듯 메뉴에 치중하기보다 제품에 치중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의자들이 왜 다 나와 있냐? 조상님들 앉아서 구경 중이십니까? 제품 뚜껑에는 안전장치가 있어 뚜껑이 열리면 제품이 멈춥니다. 뚜껑이 닫히기 전까지 돌아갈 일이 없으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제품 뒤태입니다. 찌꺼기 컵은 뒤에 있어서 세척하는 사람이 아니면 아름답고 이쁜 모습만 간직한 채 주스를 마실 수 있습니다. 분해해서 내부도 들여다봐야겠죠?
처음엔 조립하고 분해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두세 번 정도 사용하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손에 들은 건 호퍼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두 개의 플라스틱 날이 돌아가며 재료들을 잘라주고 으깨줍니다. 그래서 휴롬 H400 제품은 채소나 과일을 많이 손질할 필요 없이 재료를 세척하고 대충 넣어주면 돼서 굉장히 편합니다. 다음은 드럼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여기에 휴롬 핵심 기술인 스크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 세대부터 거의 비슷한 모양의 스크류를 사용한 것 같습니다. 기계 내부 작동 방식 때문에 분리되게 만든 것 같은데 세척도 간편하고 좋은 것 같네요. 조립은 홈에 맞게 결착하고 드럼 안에 그냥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희 가족이 자주 해먹는 추천 레시피입니다. 제가 건강을 챙기려고 해먹던 녹즙이었는데 화장실을 자주 가지 못하는 장모님의 따님께서 훨씬 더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루테인이 풍부해 눈 건강에 좋은 케일 5장, 제 몸값보다 비싼 사과 1개, 씨 제거 안하면 또 훈수 두는 분들이 사과씨에 독성 성분이 있는데 왜 제거 안하냐 멍충아 하실까봐 제거했습니다. 내 몸에 지은 죄를 씻기 위해 독소 배출해주는 레몬 1개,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칼륨이 풍부한 샐러리 2줄기 넣어줄게요. 소음은 믹서기보다 작고 착즙은 금방 됩니다. 이젠 장모님의 따님이 더 챙겨 먹는 녹즙 완성됐습니다. 단맛보단 레몬의 새콤함이 더 많은 건강 녹즙 만들어 드세요. 다음은 요즘 유행하는 CCA 주스입니다. 위에 좋고 항암 효과가 있는 양배추 4분의 1쪽, 내 몸값보다 비싼 사과 1개, 눈 건강, 항암 효과, 고혈압, 동맥경화에 좋은 당근 껍질 벗기지 말고 1개 넣어줄게요. 열을 발생시키지 않고 천천히 잘라주기 때문에 채소 과일의 비타민도 최대한 살려줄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는 주스가 차오르고 있네요. 뒤쪽에서는 수분이 빠진 재료의 찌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CCA 주스 완성! 설탕이나 첨가물 없이 제 입맛에 맞게 만든 주스라 먹기 편합니다. 건강을 생각하면 시판 주스나 주스 가게 가서 설탕이 들어간 생과일 주스 피하시길 바랍니다. CCA 주스 만든 후 찌꺼기는 요정도 나왔습니다. 세척은 생각보다 간편하고 흐르는 물로 세척하면 웬만하면 세제 없이도 깨끗하게 닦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세척이 불편하면 결국 창고로 들어가게 됩니다. 휴롬 H400 제품은 세척도 간편해 자주 해먹는데 부담이 없습니다. 물기가 다 마르고 나면 조립은 쉽고 간편해서 금방 끝납니다.
믹서기가 있는데 뭐하러 착즙기까지 또 사서 사용하냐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럼 믹서기와 뭔 차이일까요? 착즙기는 재료의 수분만 짜내기 때문에 믹서기로 간 걸쭉한 주스보다 목 넘김이 좋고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소화력이 약하거나 위가 불편하신 분들은 착즙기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 점은 주의해주세요. 착즙할 때 단맛이 강한 과일의 비중이 높으면 당이 올라가기 때문에 몸에 좋다고 할 수 없습니다. 채소의 비중을 높이고 과일의 비중을 점점 낮추면서 건강하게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6개월간 사용해보며 느낀 장점은 믹서기로 갈아먹는 것도 좋지만 목 넘김이 좋은 맑은 주스가 먹고 싶을 때, 또 속이 불편할 때 먹으면 부담이 적어 좋았습니다. 그리고 착즙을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방식의 주스가 나오기 때문에 맛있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 좋았습니다. 아쉬운 점은 사실 휴롬 제품에 있지 않았습니다. 이놈의 미친 물가로 채소 과일 가격이 실화냐? 이것으로 오늘 휴롬 H400 제품 리뷰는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리뷰에 도움이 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뿅!